행운을 빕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안 좋은 무슨 일? 에이! 뭐, 네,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고맙군.
무슨 일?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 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에이. 후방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 뭐, 무슨 일? 계속.
네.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아이씨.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런 테란이 적이네. 정말 싫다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 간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아군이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레이?
파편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곧 깨어날 걸세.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
후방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있어요?
잘 못 들었습니다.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왜, 왜, 진정하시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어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쉬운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뭔 일 있어요?
잘 못 들었습니다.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말씀.
왜, 왜, 진정하시고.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뭘?
뭔 일 있어요?
그 어떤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깜짝이야. 건설로봇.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예.
진정하시고.
무슨 일이죠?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아군을 도우십시오.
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잘 못 들었습니다.
라자.
안 좋은 일인가요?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뭔 일 있어요? 에이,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
건설로봇 준비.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지켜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뭘 날려버릴까요?
문제 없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그렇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죽으면 죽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쉬운 일이죠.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부속 건물 완성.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렇지. 쉬운 일이죠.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안녕들.
아군을 도우십시오.
집중 광선이 준비되었습니다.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어이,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정하시고.
아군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광물량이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에이, 깜. 안 좋은 무슨 일이죠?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네. 예, 알았다고요. 안 좋. 계속하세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혼종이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예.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이 대피선 안을 터뜨릴 수 있을 걸세.
화면 잡혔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해야만 하는 일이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그를 내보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알겠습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대기 중.
은폐한 적을 당장 쫓아내라.
벡터 계산 완료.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장의 흐름을 바꾸고 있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비록 우리의 대피작전은 실패했지만 용맹하고 값진 시도였네.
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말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응. 말씀하십시오, 사령.
난 죽음이야. 죽는다. 예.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후방 안 좋은 일인가요?
다른 곳에 지어보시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공격 대 목표 설. 보고드립니다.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